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이 오니까 김치도 쉬어 빠진 묵은지 김치보다는 산뜻한 겉절이를 찾게 돼요. 쬐끔만 만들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알배추 겉절이 만들어 볼게요. 알배추는 큰 거 한 통, 작은 거 한 통에서 일 킬로그램 준비했어요. 알배추 밑동을 이렇게 잘라주고 잎을 한 장 한 장 이렇게 분리해주세요. 알배추 속잎은 요 정도 작은 거는 그대로 사용하고, 요렇게 커다란 잎은 잎하고 줄기하고 같이 먹을 수 있게 이분의 일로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중간 잎은 이 등분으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배추는 잘 절여지게 물에 한번 헹궈주고 천일염 이분의 일 컵 배추에 켜켜이 뿌려주세요. 그리고 삼십 분 절여줄 건데 중간에 한번 뒤집어주세요. 겉절이는 오래 절여서 숨을 너무 죽이면 아삭한 맛이 없고 산뜻한 맛도 없어요. 살짝만 절여주세요. 배추 물 빼는 동안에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 쪽파 한 줌 구십 그램이에요. 굵은 뿌리는 요렇게 이분의 일로 갈라서 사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 믹서기에 갈아줄 양파 이분의 일 개랑 김치에 늘 사과나 배를 넣었다면 오늘은 이렇게 빨강 파프리카를 넣어줘 보세요. 빨강 파프리카는 항산화 물질인 캡사이신이 풍부해서 건강에 이롭고 김치가 시원하고 산뜻해져요. 믹서기에 갈기 쉽게 썰어줄게요. 믹서기에 양파, 빨강 파프리카, 오늘은 풀국 쓸 필요 없어요. 풀국 대신 깜놀하실지도 몰라요. 고추장 듬뿍 한 큰술. 고추장이 찹쌀가루나 쌀가루, 고춧가루로 만든 거라 풀국 대용으로 아주 좋아요. 고춧가루, 새우젓은 듬뿍 한 큰술. 오늘 사용되는 액젓은 일반 액젓보다 염도가 낮아요. 순한 멸치 액젓 우선 세 큰술만 넣어줄게요. 저는 생강이 씹히는 게 싫어서 한 번 더 갈아줄 거예요. 생강 이분의 일 큰술, 마늘 듬뿍 한 큰술 반. 단맛은 양파청으로 맞춰줄 거예요. 양파청이 없으면 꿀이나 설탕으로 넣으세요. 김치 양념 모두 계량했어요. 고춧가루도 불릴 겸 한 번에 갈아주세요. 맛을 보니까 단맛하고 짠맛이 부족해요. 먼저 액젓 추가할게요. 양파청 추가할게요.
배추는 이렇게 숨이 푹 죽지 않아야 돼요. 절여진 배추는 물에 두 번 헹궈주고 체에 받쳐서 이십 분간 물을 빼주세요. 물 빠진 배추 쏟아주고 쪽파 넣어주세요. 그리고 믹서기에 갈아준 양념 부어주세요. 이제 살살 버무려주세요. 먹음직스럽게 버무려졌으면 맛을 보고 부족한 간은 취향에 맞게 추가하고, 겉절이니까 통깨 쬐끔만 뿌리고 익혀서 먹는 김치가 아니니까 알배추로 조금만 버무려서 씨어 빠진 묵은지 대신 봄날에 어울리는 산뜻한 겉절이 오늘 밥상에 올려보세요.